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도 문화유산전문대학원 문화유산산업학과 학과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문화유산산업학과 학과장 유정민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학과에 대한 소개와 교직원 소개, 전공 소개, 대외 교류 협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 먼저 학과 소개입니다. 동영상에서 학과 소개를 한 것처럼 저희 학과는 디지털 문화유산, 디지털 헤리티지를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크게 세 가지 전공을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문화기술 전공, 두 번째는 디지털 콘텐츠 전공, 세 번째는 디지털 디자인 전공을 개설을 할 생각입니다. 첫 번째로는 문화기술 전공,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디지털 콘텐츠 전공인데, 이 전공은 지금 이미 개설되었으며 두 전임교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디지털 디자인 전공은 추후에 전공을 개설하고 전임교원을 확충할 생각입니다. 먼저 문화기술 전공에서는 디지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전시 콘텐츠, 가상현실, 증강현실 콘텐츠 제작하고 체험하는 플랫폼을 위주로 하고 있고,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에서는 다양한 또 디지털 문화유산 콘텐츠에 대해서 기획하는 능력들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예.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첫 번째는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이 있고요. 두 번째는 문화기술 전공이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 또 이렇게 문의가 있으시면 메일을 주시면 성실하게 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문화유산 전문 지식, 일반 지식이 아니라 문화유산에 대한 전문 지식과 첨단 ICT, 그 다음에 융합 콘텐츠 기술 융합을 바탕으로 해서 디지털 문화유산을 생산, 관리, 보존, 보급하고 이를 활용화, 사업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문화기술 전공에서는 첨단 ICT 기술을 기반으로 유무형 콘텐츠, 유무형 디지털 문화유산을 기록화하고 디지털 문화유산 빅데이터를 관리하고 분석, 그 다음에 소실된 문화유산의 디지털 복원, 디지털 콘텐츠 체험 서비스 기획 플랫폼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에서는 콘텐츠 기획 능력을 기반으로 디지털 문화유산 콘텐츠 기획, 사용자 경험 디자인, UI 디자인, 스토리텔링 등의 학문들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학제 간 융합과 전공 심화 과정이 있습니다. 또한 국책연구기관과 문화유산, 문화재청 산하기관, 연구기관과의 실무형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실무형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키프로스 대학과 그리고 유네스코 관련된 기관과 협력을 통해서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학교와 학생과 기업과 연구소를 함께 해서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교직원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문화기술 전공에서는 제가 담당하고 있고요. 세부 연구 분야로는 디지털 유산 콘텐츠 제작, 증강 가상현실, 3차원 기록화, 가상복원, 빅데이터 분석, 문화재 방제 분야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는 저희 학과, 저희 랩 홈페이지 주소입니다. 참고하셔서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광주과학기술원 Machine Learning and Vision Lab에서 ICT 기술을 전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카이스트 UBR Lab에서 박사후 과정과 연구교수를 보냈는데 여기서는 가상현실, 증강현실을 연구를 했습니다. 2017년 9월부터 현재까지 문화유산 산업학과에서 재직하고 있으며 Interactive Digital Heritage Lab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에서는 이종욱 교수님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세부 연구 분야로는 문화 콘텐츠 기획, 디지털 기반 문화유산 관리, 가상박물관, 스마트 투어, 디지털 문화유산 산업, 정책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예, 이종욱 교수님은 전통대학교 문화재관리학과 학사, 그 다음에 카이스트 문화기술대학원에서 석박사를 하셨고요. 연구 분야로는 콘텐츠, 기획, 디지털 기반 문화유산 관리, 디지털 문화유산 산업 및 정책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예, 다음으로는 전공 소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문화기술 전공에서는 문화유산을 기록화하고 복원, 체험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유무형 콘텐츠, 디지털 콘텐츠를 만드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고, 다양한 빅데이터가 있는데 그 빅데이터를 관리하고 해석하는 데 연구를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문화 콘텐츠를 체험하고 교육하는 플랫폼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시면 첫 번째로는 유무형 문화유산 디지털 기록화 및 복원 연구를 하고 있고요. 왼쪽에 아래의 그림과 같이 유형 문화재에 대해서 디지털 기록하고 복원하는 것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분적으로 소실된 문화재에 대해서 가상적으로 복원하고 무형유산에 대해서 동작 기록하는 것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화유산에 대해서 다양한 빅데이터가 나오는데 그 빅데이터를 관리하고 처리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콘텐츠 체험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문화유산 콘텐츠와 사용자 간의 상호작용에 대한 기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뿐만 아니라 도자기 관련된 증강현실 교육 콘텐츠, 그 다음에 디지털 박물관에서 체험하는 콘텐츠, 또 바느질과 같은 무형유산을 기록화해서 교육하는 콘텐츠 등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영상처리, 컴퓨터 비전 기술을 또 배우는데요. 이것들은 이제 문화재 방제 및 문화재 모니터링 연구 기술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수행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크게 5가지 연구 과제를 하고 있고요. 두 가지 메인 프로젝트가 있다고 하면, 첫 번째, 조선시대 올해의 유무형 가상 콘텐츠 및 서비스 플랫폼 개발, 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인터랙티브 디지털 문화유산 실감 MR 체험 복원 콘텐츠 개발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제를 통해서 실무적인 능력들을 함양하고 기업이나 연구소에서 필요한 인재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문화기술 전공의 교육과정입니다. 저희 문화기술 전공에서는 인간 컴퓨터 상호작용, 그 다음에 디지털 프로그래밍, 3차원 형상 기록화 및 복원, 가상현실, 증강현실, 컴퓨터 비전, 데이터베이스 등의 과목들을 중심적으로 강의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문화유산 데이터 관리, 가상현실, 증강현실, 체험, ICT 기반 문화재 방제 기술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예, 더 자세한 교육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 교수 이종욱입니다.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에서는 디지털 문화유산 콘텐츠의 기획, 디자인, 평가, 방법론을 학습하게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전공 내용을 살펴보자면 먼저 디지털 문화유산 콘텐츠 기획 방법론에 대한 연구가 있습니다. 이것은 문화유산을 소재로 하는 전시, 관광, 교육, 축제, 공연 등 문화 콘텐츠의 기획 방법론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공적인 문화 콘텐츠를 기획하기 위해서는 그 문화 콘텐츠를 사용하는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분석하는 방법의 연구가 필요한데요. 그리고 이 콘텐츠를 수행하고 나서 이제 그 콘텐츠를 평가하는 방법에 대한 연구, 그리고 그 문화유산 자체를 이제 해석하는 이제 연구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 전공에서는 디지털 문화유산 콘텐츠의 디자인, 평가 연구를 하는데요. 먼저 디지털 기반의 전시 콘텐츠 디자인 연구를 합니다. 그리고 모바일 어플리케이션과 같은 디지털 문화유산 콘텐츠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디자인에 대한 연구, 그리고 사용자 경험에 대한 디자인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사용자가 얼마나 이 콘텐츠를 사용하고 이제 만족을 했는지 평가를 하는 그 평가 기준에 대한 이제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 저희 전공에서는 또한 디지털 기반 문화유산 관리 방법에 대한 연구를 수행합니다. 이를 위해서 문화유산 관리 현황을 파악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그리고 문화유산 관리 분야의 문화재 관리자의 요구사항을 분석하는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상현실, 증강현실, 디지털 트윈, IoT, BIM과 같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문화유산 관리 방법을 연구하게 됩니다. 아래 보이는 것은 증강현실 기반의 문화유산 관리 도구로서 제가 수행했던 연구인데, 이러한 이제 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관심 있는 학생들을 지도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전공에서는 디지털 문화유산 산업 정책에 관한 연구를 수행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문화재청 문화유산 미래비전이라든지 유럽연합의 유로피아나 정책 같은 것들을 이제 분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네스코 등 이제 국제기구에서 이제 발표한 이제 협약 같은 것들을 이제 분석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문화재청이나 이제 관련 기관의 디지털 문화유산 관리 및 활용 정책을 제안하게 됩니다. 현재 수행 중인 프로젝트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디지털 문화유산 정책 미래비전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는 한국 건축문화재의 보존 관리를 위한 BIM 데이터 구축 가이드라인에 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유산 보존 분야 디지털 기술 적용에 관한 교육 프로그램 개발 프로젝트도 예정하고 있습니다. 수업은 크게 두 가지 세부 분야를 이제 만족시키기 위해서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 분야는 디지털 콘텐츠의 기획평가 분야입니다. 이를 위해서 전공생은 디지털 문화유산 개론, 디지털 문화유산과 스토리텔링, 디지털 문화 콘텐츠 산업과 같은 수업을 수강하게 되고요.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 디자인 분야를 전공하기 위해서 문화유산 디지털 관리, 사용자 분석론, 디지털 사용자 경험 디자인, 미디어와 커뮤니케이션과 같은 수업을 수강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매 학기 디지털 콘텐츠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팀 수업을 진행하게 되고요. 이제 4학기에는 전문 연구 과정으로 문화재 관련 기관의 이제 그 실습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구체적인 이제 수업명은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네. 예, 지금까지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에 대해서 이종욱 교수님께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저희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게 있는데, 우선 취득 확인은 문화기술 전공 졸업생은 공학 석사와 공학 박사를 학위를 수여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디지털 콘텐츠 기획 전공 졸업생은 문학 석사, 문학 박사 학위를 수여하게 되겠습니다. 졸업 후 진로는 문화재청, 한국문화재재단, 디지털 전시 콘텐츠 기업, 국책연구기관, 콘텐츠진흥원, 그 다음에 박물관, 그 다음에 창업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대내외 협력 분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매년 디지털 유산 관련된 국내외 전문가를 초빙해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빙해서 서로 학문적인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1년에 한 두 차례 저희 학과 워크샵을 개최를 해서 실제 디지털 문화유산 콘텐츠 박물관을 견학하거나 문화재 현장을 저희가 답사하는 코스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국내외 대학과 연구기관과 MOU 협력을 맺어서 또한 다양한 실무적인 프로젝트를 공동 수행함을 통해서 연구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대학에서는 카이스트 문화기술대학원과 광주과기원 문화기술대학원과 연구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저희 산업학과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또한 교수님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학교 메일로 메일을 주시면 성실하게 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